엄마, 이번 주에도 애 좀 봐줄 수 있어? 아, 이 한마디에 들으시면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시죠? 도와주고는 싶은데 아, 내 시간은 어쩌나 싶기도 하고 또 혹시 힘들까 봐 걱정도 되고 그리고 사실 제일 어려운 게 음, 돈 이야기. 이거 어떻게 꺼내나 싶고요. 오늘은 바로 이 손주 돌봄 문제 보내주신 자료들 보면서 좀 속 시원하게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. 이게 단순히 정보 전달을 넘어서 좀 더 지혜롭게 이 상황을 헤쳐나갈 방법 같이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.
네, 맞아요. 요즘 부쩍 그 자녀분들이 부모님께 도움 요청하는 경우가 늘었죠.
네네.
아무래도 맞벌이가 많아지다 보니까 뭐 일찍 출근하고 또 늦게 퇴근하고 그 사이에 어, 특히 아이들 어린이집 마치는 시간이 보통 네다섯 시잖아요.
그렇죠.
딱 그 시간이 비죠.
네. 그 이후에 이제 돌봄 공백이 생기는데 이걸 메우기가 현실적으로 참 어렵거든요. 그래서 가장 믿고 맡길 수 있는 부모님께 부탁하게 되는 거죠.
게다가 뭐 서울시는 월 삼십만 원, 경남은 이십오만 원 이런 식으로 손주 돌봄 수당 주는 지자체도 늘고 있다고 하고요. 자녀들 입장에서는 이것도 좀 어, 명분이 될 수 있겠네요.
네, 그런 면도 있죠. 근데 이게 또 중요한 지점인데요.
아, 어떤 점이죠?
이 수당이라는 게 사실 그 전문 돌봄 인력 시급하고 비교하면 보통 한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하잖아요.
네, 그렇죠. 꽤 높죠.
그거에 비하면 정말 한 십 퍼센트, 많아야 이십 퍼센트 수준이에요. 사실 손주 돌봄이라는 게 그냥 시간만 보내는 게 아니고 아시겠지만 감정적으로나 체력적으로나 소모가 상당하거든요.
맞아요. 애 보는 게 보통 일이 아니죠. 네. 그래서 이걸 그냥 뭐 용돈 드린다 이런 개념보다는 그 시간과 노력에 대한 어떤 존중, 이걸 바탕으로 좀 명확하게 약속이랄까 합의를 하는 게 꼭 필요합니다. 그래야 서로 이게 부담이 아니라 정말 기쁨이 될 수 있거든요.
아, 약속과 합의 중요하네요. 그러면 만약에 돌봐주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음, 어떤 점들을 좀 미리 확실히 해두는 게 좋을까요? 그냥 뭐 애가 예뻐서 이것만으로는 좀 부족할 것 같은데요.
네, 핵심은 그거예요. 지속 가능한 기쁨을 만드는 거.
지속 가능한 기쁨이요?
네. 그러려면 첫째는 내 건강 상태, 이걸 냉정하게 좀 보셔야 하고요. 감당할 만한지, 그리고 둘째는 자녀하고 시간, 뭐 요일, 그리고 역할 분담 있잖아요. 식사는 누가 준비할지, 나는 뭐 놀아주기만 할 건지, 학습도 봐줄 건지, 이런 걸 아주 구체적으로 정해야 돼요.
예를 들면요.
뭐 예를 들어서 나는 화요일, 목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만 가능해. 그리고 애 간식이랑 같이 놀아주는 거 위주로 할게. 이런 식으로요.
참고로 보통 주 삼 회 하루 한 오 시간, 이 정도면 거의 풀타임에 가깝잖아요.
네, 그렇죠.
이럴 경우에 드는 노력이나 시간 가치를 따져보면 월 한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의 가치가 있다고들 하거든요. 이 정도의 시간과 에너지가 들어간다는 걸 서로 좀 아는 게 중요해요.
그렇군요. 반대로 어, 여러 가지 이유로 아, 지금은 좀 힘들 것 같아. 이렇게 말해야 할 때도 있을 텐데요. 사실 이게 거절하는 게 참 쉽지 않잖아요. 아휴, 어떻게 좀 지혜롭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?
아, 내가 요즘 허리가 안 좋아서 긴 시간은 좀 무리일 것 같아. 근데 정말 급할 때는 내가 잠깐씩 도와줄게 라거나 나도 뭐 병원도 가야 하고 내 일정이 있어서 매번은 어려울 것 같아. 대신 주말에 잠깐 봐주는 건 어떨까? 이런 식으로요.
아, 무조건 안 된다기보다는 가능한 선을 좀 명확히 알려주는 거군요.
네, 그렇죠. 그리고 대안을 같이 찾아봐 주는 것도 좋아요. 어린이집 연장 보육은 어떤지, 아니면 뭐 아이돌봄 서비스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걸 좀 알아보라고 하거나 또 뭐 시험 기간 이 주만 내가 딱 봐줄게. 이런 식으로 제한적인 도움을 약속하는 것도 방법이고요. 중요한 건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도 자신의 삶과 시간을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는 걸 기억하는 거예요. 이렇게 명확하게 소통하는 게 오히려 장기적으로 보면 가족 간의 신뢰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.
네. 어떻게 보면 가장 예민할 수 있는 문제, 바로 비용 문제인데요. 이른바 용돈 혹은 수고비, 이걸 뭐 어떻게 꺼내야 할지 또 어느 정도가 적당할지, 아, 정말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.
정말 민감하죠. 하지만 꼭 필요한 대화라고 생각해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드는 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는 방식 중 하나로 비용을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. 예를 들어 주 이십 시간 정도 돌본다 그러면 대략 월 팔십만 원 정도를 기준으로 삼아서 자녀에게 먼저 이 정도 시간이면 월 팔십만 원 정도 생각하는데 어때? 이렇게 물어보거나 시간당 얼마 정도로 우리 한번 정해볼까? 하고 제안해 볼 수도 있어요.
꼭 현금이 아니어도 괜찮다고 하셨죠?
네, 그럼요. 내가 도와주는 건 좋은데 대신 밥은 좀 자주 사줘라든지 아니면 뭐 정기적으로 외식하거나 작은 선물 같은 걸로 고마움을 표현해주면 좋겠다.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좋아요. 서로 오해가 없도록요.
아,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지자체 손주 돌봄 수당, 그것도 좀 활용하면 좋겠네요. 자녀한테 사는 곳 주민센터 복지과에 한번 문의해보라고 알려주는 거죠.
맞습니다. 그게 또 도움이 될 수 있죠. 중요한 건 뭐냐면 비용이 됐던 아니면 다른 방식이 됐든 그 돌봄에 대한 감사와 존중을 표현하는 구체적인 합의점을 찾는 거예요.
그래야 돌보는 과정에서 혹시 생길 수 있는 뭐 서운함이라든지 억울함 같은 걸 줄일 수 있거든요.
자, 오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요. 결국 손주 돌봄을 시작하시기 전에 가장 먼저 내 건강, 내 시간에 고려해야 하고, 그리고 자녀와 시간, 역할, 횟수, 또 감사 표현 방식, 이런 것들을 아주 명확하게 소통하고 약속하는 게 핵심이네요.
네, 맞아요.
그리고 상황이 또 바뀔 수 있으니까 정기적으로 이야기도 좀 나눠보고 조율하는 시간도 필요하고요. 지자체 지원 제도도 잘 알아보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서로 존중하는 마음으로 좀 건강한 경계를 만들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능력인 것 같아요. 손주 돌봄이 어느 한쪽의 일방적인 희생이 아니라 정말 가족 모두에게 건강한 기쁨으로 자리 잡게 하는 것. 그게 첫걸음이죠.
네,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이 손주 돌봄이라는 구체적인 상황을 넘어서요. 이렇게 명확하게 소통하고 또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는 연습이 앞으로 여러분 가족 전체의 관계를 얼마나 더 단단하고 건강하게 만들어갈 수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